자, 어깨 탈구 부상이 케인 선수를 2개월 동안 멈추게 하다. 손 선수의 2개월 동안 결장 어떻게 둘다딱 어깨 탈구를 당하냐. 자, 자, 리그 4위의 위치에 있는 맨체스, 맨체스 시티와 5위의 위치에 있는 토트넘과의 맨체스 경기이기 맨체스 때문에 챔스권으로 오를 수 있냐 없냐가 이제 결정이 되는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은 자, 압박도 굉장히 세죠 시티. 자, 굉장히 강한 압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반부터. 와, 아기로 이거 지키는 거 봐. 어? 자자자자자자 아, 비니시우스! 오, 어, 뭐죠 이거? 로드리! 퍼트! 걔... 자 오늘은 맨시티전입니다 맨유전에 이어서 맨시티 2연전 저번 경기에서 비니시우스가 골을 넣으면서 토트넘이 맨유를 상대로 승리를 이뤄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맨시티를 잡게 된다면은 이제 승점 그룹과는 어, 챔스 그룹과는 단 1점 차이로 아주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될것 같아요 자, 하지만 맨시티 굉장히 무서운 팀이죠 힘듭니다 힘들어 자이 경기를 이길 수 있을까요? 이 경기 이기게 된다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자 주간 최우수 팀루리스와 손흥민 그리고 어, 베르바인과 세이막시맥이 들어가 있네요 주간 최우수에 어, 굉장히 많은 선수가 들어갔다 지금 잘했는데? 자 어깨 탈구 부상이 케인 선수를 2개월 동안 멈추게 하다손 선수의 2개월 동안 결장. 어떻게 둘다딱 어깨 탈구를 당하냐. 같은 날에. 자, 어쨌든 갑시다. 자, 프리미어 리그 맨체스터 시티와의 대망의, 오, 대망의 승부가 펼쳐집니다. 아, 아, 리그 4위의 위치에 있는 맨체스터 시티와 아, 5위에 위치에 있는 토트넘과의 아, 경기이기 아, 때문에 아, 챔스권으로 아, 오를 수 있냐 아, 없냐가 아, 이제 결정이 되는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은. 챔스권이 오를 수 있느냐 과연 레이스티를 잡을 수 있을까요? 아, 굉장히 지금 어, 힘든 경기를 내장하고 있는데 심지어 지금 에티하드 스타디움입니다 레스티 홈이에요 자, City, up 음. 와, 워커가 보이네요. 워커, 어, 라포르테 진첸군가요? 어, 감독과의 <목소리도> 결정이 되겠네요, 오늘은. 자, 자 맨체스터 시티의 라인업이 나옵니다. 자, 433의 에데르송과 에데르송 워커, 에릭 가르샤, 라포르테, 진첸코가 톱백으로 나와 있고요 빈도간, 로드리, 데브루잉이 3미드, 그리고 토레스, 아게르, 스털링, 3톱을 가동을 했습니다. 자, 마레즈가 아닌 토레스가 들어가 있고요 어, 수비에도가르시아가 들어가 있으니까 베스트 1 1 일단 아니죠. 완전히 풀전력을 데려오진 않았습니다. 물론, 우리도 손흥민과 케인이 없죠. 자, 스터스의 라인업은 전과 같은 4-4 라인업을 바꿨습니다 오늘도 시소코가 어... 수비적으로 좀 균형을 잡아주기 위해서 출장을 했고요. 웬만하면은 어, 당분간 시소코를 쓸것 같아요. 후본벨레보다는 시소코 호이비가 또 중앙에서 또 홀딩해주기 좋기 때문에. 자, 경기 상태입니다. 자, 4-3-3을 사용하는 맨체스터 시티와 4 4 1을 사용하는 토트넘 워터스퍼 경기 시작합니다. 아게로의 킥오프를 시작하네요. 자, 갑시다. 자, 시티기 때문에 짧은 공 좁은 공간에서 패스 플레이가 굉장히 무섭게 나오긴 나옵니다. 이건 조심을 해야 돼요. 압박도 굉장히 세죠, 시티. 자, 굉장히 강한 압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반부터 막아줘, 막아줘. 자, 이건 거 휴합니다. 수비병 어디 갔습니까? 와, 압박 진짜 세다. 이거 맨시티. 아, 진짜 세다. 티압다 이거 맨시티. 압박 이거 맨시티. 아박 진짜 세다. 이티 압박 진짜 세다. 이거 티 압박 진짜 세다. 이티 압박 진짜 세다. 이거 맨시티. 압박 진짜 세다. 이거 맨시티. 압박 진짜 세다. 이거 맨시티. 압다 이거 맨 이거 맨시티. 아, 톱 클래스 펜딩 어, 맨시티 굉장히 무서워요. 자, 이거는 어, 나갔죠? 아, 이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well, 대죠 그렇죠. 바로 갑니다. 아, 진체고가 막아내지만 아, 독배 아, 얼굴 아, 아, 이거 지키는 거 봐. 어! 아, 아... To give his team the lead, Big Muppets! And so the action continues. Will there be a response from Tottenham now? There needs to be. I'm hearing there's been a goal at the AFC. Alan McAnally, what can you tell us? It's a goal for Liverpool. 80 minutes played, 1-0. Alan McAnally with his finger on the pulse. 자자자자자니슈스어비슈어 비니슈스! 아! 자, 계속 커버드 그라운어웨야 되는데. 아, 경너서 촥는 스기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엄청나게 어, 무적은 아니야, 생각보다. 또한번막아 줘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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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하지만 공격 끝나지않습니다 아직 자. 좋아요 자 베르바인이 좋아요. 센스에는 페이크로 상대의 수비 수준을 그냥 허수아비로 만들어 버립니다. 맞아 맞아. 그기서 페이크 주고 바로 튀어 나가서 이 먼각으로 성공시키는 베르바인. 베르바인 폼이 진짜 굉장히 올라온 것 같아. 제가 눈에 말했죠. 베르바인이 지금 스트라이크 포변을 하고 나서. 굉장히 지금 어, 터졌다고 포텐이 베르바인이 제일 잘해 우리 팀에서 이게 소놈민 케인이 없으니까 티가 나네 확실히 베르바인이 네, 괜히 어시망하는 거, 거, 안거안 아. 아닙니다 지금 충분히 어, 무슨부를 해도 솔직히 나쁘지 않 우리 입장에선 나쁘지 않아 well, like 이기면은 베스트인데 이게뭐 사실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시조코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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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아다다다다다 아, 베르바인 아 아, 이거 약간 애매해서 안 줬는데 주게 주는 게날 뻔했나? 헌더버 아, 오, 어? 어? 자 베르바이노! 베르바이노 골이나 넣어냅니다. 아볼 때마다 아주 염청 닮았네. 자, 베르바인이 두번째 골을 뽑아내면서 치티 상대로 우위를 가져가게 됩니다. 야, 씨. 이거 라인 뚫어는건 뭐야? 솔직히 베르바인한테 거 아니었는데 베르바인이 그 뚫고 들어가서 받았어. 에데르송을 완벽하게 낚아내면서 두번째 골을 뽑아 냅니다. 자, 굉장히 지금 좋은 곳에 위치해 있지만 아직 치티의 홈이기 때문에 i 의 응원이 점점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c 자가자 t 자 확실하게 막아줘 그 e I'm going t 막아줘야지 t 뭐, e city. Oh, r u d t w 치어다가지고 커트 바로 해버리면서 바로 그냥 스톨링이 아우 와아아 잘했다, 근데 그러니까. 아, 이레야 시티지 아, 오랜만에 적수를 만났네요 맞 좋습니다 전반전 2대2 굉장히 치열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양팀 노트넘과 시티죠 아, 지금 얘네 지금 압박이 굉장히 빡세니까, 지금 중원 싸움이 안 되거든, 사실. 전조에 변화를 줘야 될까? 이 중원 싸움이 힘들 때는 방법이 있긴 있지. 이럴 때는, 풀백이 좀더오버래핑을좀 활발하게 해가지고, 우리도 힘을 좀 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선수 교체는안 해도 될것 같고, 풀백을 좀더 공격적으로 써가지고, 위쪽으로 쭉쭉 올라가는, 어, 윙어가 좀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하면 될것 같아요, 일단은. 배일? 아 워커 미쳤다. Wonderful challenge. t h e r throw-in coming up. Live action from the Premier League coming up here on TV. It's Manchester City facing Arsenal. Always a great atmosphere in that stadium. should be a r e a l l 자, 왔습니다. 이거는 확실하게 두고 <목소리> <주고>, 마무리. <목소리> 오! 자, 자, 이비잘 커트했습니다. 자, 우리도 커트한 <목소리> 뒤에 나오는 골이 나와. 아... 이길 수 있을 것같아또만더 확실하게 해보자, 야, 얘들아. 패스 한 번만 잘 해봐, 패스 한 번만. 그럼 이기는데, 이거? <목소리도> 여기 이기면 진짜 챔스권 진짜 가능해! 뒤로 빼는 거 조심해야지, 스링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어. <목소리도> 어, 어. 이 어. 어. 돌리자. 아, 어, 빡세는데, 확실히 빡세. 아, 미 well, 아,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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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 아, 씨. 아, 씨. 아, 씨. 스라 아, 씨. 아, 씨. 아, 씨. 아, 씨. 아, 아, 씨. 아, 씨. 아, 씨. 아, 씨. 아, 씨. 아, 씨. 아, 링한테 t 아, 좋습니다. 자, 베르바인. 자, 이번엔 확실히 처리를 해 줘야 됩니다, 베르바인. Yeah. 아, 에드르송 미쳤다. 아니, 저게 에드르송이야, 누구야. 와, 진짜. 우리도 이거 교체해주자. 아니, 교체한다고 해도 몇 배가 없는데? 어, 몰라. 야, 니가 여기 서라. 교체 주례가 없어 우리 히, 허술하냐 다. 알리가 또 이럴 때 나오면 잘하긴 하는데 알리하면 써보자. It, right, 자 80분에 서로 교체를 합니다. 자코트넘은 비니스가 들어가고 데리 알리가 나오고요. 자 맨시도 교체를 했던 것 같죠? 자 마지막까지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무승부. 우리에게 좋은 결과지만 지금 경기로 보니까 충분히 이길 만해요. 좋아요. 결과를 더 가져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막시마. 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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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he attack is there to be late drama. 막시마. s e a n d he s just fractionally misfired. Yeah, he should have put his laces straight 잘하는데. 멈춰 잘 뚫고 들어가고 드리블도 어, 어, 잘하고 뭐, 다 잘하는데 아니 골을 못 넣어, 도그 친구는 다 잘하고 스톨링 보는 것 같아, 진짜 저게 스톨링 골 넣잖아 이건 토트넘 스톨링이잖아, 쟤 그냥 자, 좋습니다 아, 이거 별로 안 좋지, 아 이거, 이거 위험하다 이거 조, 별로 안 좋은 게 위험하다, 이거 오, 어, 나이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시 어, 자, 알리, 자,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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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에 93분에서 골을 넣어내는 알리와 시소코. 와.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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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메이트 잡나요? 이거 아주 대박이 아닐 수가 없네요 이 경기 well, 아에더 이상 시간이 없죠 이거는 now. 끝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90분 93분에 넣은 골이기 때문에 끝났죠 이거는 자 아마 키고프를 하자마자 휘슬이 울려나가실 싶은데 자 경기 종료됩니까? 경기 종료해야죠 아, 경기 종료됩니다 베이스티를 잡아내는 토치노 진짜 엄청난 적전 끝에 3대2로 메이스티 잡아 냅니다 아, 알리를 딱 나왔을 때 알리가 끝까지 볼을 소유하면서 넘겨준 그 볼을 치즈코 가 득점을 냅니다 비니시우스, 아니 비니시우스를 낸다 베르바이는 진짜 베스트 폼 자기 전정기를 아주 지금 막 끽하고 있고요. 자 베르바이지 전정기가 올라옴과 동시에 지금 토트넘 순위가 쭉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토트넘 소흥미가 케인 이 없어도 이 정도는 할수 있다. 자, 리그 4위 시티를 잡아냅니다. 챔스권으로 엄청 가깝게 도약을 했어요 지금. 자, 이런 경기는 인터뷰를 안할 수가 없죠, 베르바이너수는 오늘의 영웅이었습니다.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베르바인은 음, 인상적이었죠 오늘 베르바인의 폼이 베르바인 선수의 베스트라고는 할수 없지만 베르바인 선수는 오늘 잘했어 더 잘할 수 있겠지만 은 오늘 굉장히 잘했지 자 마지막 5분을 남기고 결승골을 터트렸습니다 운이 좋았죠? 운이 좋았다고? 운하고는 상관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더 많은 기회를 만들고 우리가 더 많이 수비를 잘했는데 이거는 넣을만한 골이었지 어 저번에 물어보고또 물어보네 레파토리가 있 없니? 예의했습니다 <laughs> <laughs> 이거 왜 있는거야 <laughs> 어, 우리가 더 강합니다 우리가 강합니다 원투로 가자 우리 아주 요즘 기세 굉장히 좋거든요 토트넘 이번 시즌 챔스 갑니다 잘 보세요 아베르바인이 뭔가 이야기 하러 왔네 자 토트넘 순위 똑같이 5위에 위치해 있지만 이제 맨체스터 시티와의 어, 승점이 1.8밖에 안 납니다 챔스권 도화하기 진짜 이제 올라갈 수 있겠죠 알리 출장 배제에 불안감을 느끼다 근데 오늘 출장했죠? 결정적인 순간에 해낼 거라고 믿어 네가 오늘같이 나는 너를 아직 버리지 않았단다 알리야 자 어쨌든 제일 위험했던 맨시티 맨유 둘다 승리로 마무리했네요 이 맨시티 맨유 승리가 진짜 우리보다 위에 있는 사람들을 잡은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값진 승리라고 할수 있겠죠 이제 선두 1위와의 지금 10점 차이가 8점 밖에 나, 아니, 10점 밖에 나지 않습니다. 지금 리그 지금 14번. 어, 리그가 아직 이제 절반 정도 왔고, 아직까지는 뭐, 어, 충분히 아직 우승도 할수 있는 그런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목소리>